왜, 왜 저런 짓을 하는 건지 참 내 머리로는 이해는 안 되지만 세상에 저런 미들이 너무너무 많다. 아, 안녕하십니까, 빡친 변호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스튜디오 촬영하는데
네, 이제 새해에도 끊임없이 이제 다양하게 이제 발생하고 있는 사건 사고를 이제 변호사님께서 직접 리뷰하면서 상황마다 법률적인 내용도 함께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번 콘텐츠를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뭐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는데, 제가 엠비씨 프로그램에서 밥상중계라는 코너에 이제 한 번씩 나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게 사실 이제 공중파다 보니까 <laughs> 말을 못하겠어. 욕을 못하잖아요. 뭐 사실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할 수도 없고 이래서 이거를 약간 그 B컷 느낌으로 시간 날 때 제 유튜브 채널에 방송을 찍으면서 봤던 사건 사고 영상 중에서 생각해볼 만한 주제가 있다, 이런 것들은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피디님이랑 같이 얘기를 해서 이거를 기획을 해가지고 지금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뭘 할까 생각해볼 때 최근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이 있었는데 그 중에 배현진 국회의원이 그 피습당한 사건이 있었단 말이에요.
네, 요즘 많이 떠들썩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건에 보면 가해자가 지금 미성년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이제 촉법소년의 논란과 관련해가지고 계속 또 막 이슈가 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사실 뭐 이제 저는 뭐 정치적인 성향이 별로 없어요, 지금은. 솔직히 말해 관심이 없어요. 누가 뭐를 하든 뭐 국힘이든 민주당이든 누구든 제가 너무 사는 게 <laughs> 바쁘기도 하고, 이 주제를 또 뭐 피습을 당한 사람이 국민의힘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또 혹시 정치적인 시각으로 가지고 이 영상을 바라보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서두에 깔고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영상을 한번 봐볼까요? 저도 이거 보고 진짜 놀랐어요. 씨씨티비를 보면은 그 배현진 의원에게 누가 따라와요, 이렇게 문 쪽으로. 배현진 의원이 보면 웃고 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유명 정치인이니까 이렇게 알아보고 아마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닐까 하고 웃으면서 그냥 답례를 해준 것 같은데, 뒤에 있다가 갑자기 머리를 뭘로 내려 찍는단 말이에요. 돌로 지금 머리를 내려 찍은 거죠. 이렇게 돌로 이렇게 머리를 때린 다음에 이렇게 쓰러지니까 그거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지금 머리 부위를 돌로 이렇게 가격하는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제 뭐 비명을 지르고 저항을 하니까 옆에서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말려서 결국엔 상황이 종료된 건데, 만약에 도와준 사람이 없었다고 하면은 정말 크게 다칠 수도 있었을 것 같다 보니까 다행히 생명에 지장이 있거나 크게 문제될 정도의 상처는 아니어서 천만 다행인데, 완전 미친 사이코 새끼지. 아무리 나이가 어리다 하더라도 정말 비겁하고 더럽게 여자를 돌로 이렇게 내려 찍는 게, 아무리 이 새끼가 뭐하는 새끼인지 내가 대충 누구한테 들은 바가 있긴 하지만 그건 정확한 게 아니니까 뭐 정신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었던 건지, 나이도 어리고 나이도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인가 십오 세 정도로 어, 추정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열다섯 살로 지금 파악되고 있어요.
보니까 십오 세면은 우리나라 형법 구조에 보면은 십사 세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의 행위는 처벌하지 않는다 그래서 형사 미성년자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촉법소년으로 규정을 하고 있고, 십사 세가 넘어가면은 처벌은 형사처벌도 가능하지만 얘 같은 경우도 뭐 형사처벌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소년보호 처분으로 갈 수도 있고 형사처벌로 갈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애가 지가 정신병이 있다고 좀 주장하는 것 같으니까 실제 있는지 어쩐지 거기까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거 보면은 작년에도 그랬고 막 계속 묻지마 범죄 막 이런 범죄들도 많이 있었잖아요. 서현역에도 있었던 것 같고, 그런 거 보면은 좀 무섭다는 생각이 들어요. 좀 약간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 이런 거 보면?
진짜 무서워가지고 요즘 어딜 쉽게 나가지 못하겠습니다.
묻지마 살인사건 일어났을 때도 사회적 분위기가 어떻게 우리나라가 이렇게까지 됐냐 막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했는데, 제가 최근에 이제 필리핀에 갔다 올 기회가 있어가지고 거기 갔다 왔는데, 거기에 비하면 물론 양반이지. <laughs> 거기에 비하면 우리나라는 천국이지만, 근데 어찌됐건 이런 일들이 막 계속 발생하고 하니까 불안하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그 지금 가해자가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뭐 촉법의 연령을 낮춰야 되네 그런 얘기도 많이 있었고, 과거에도 촉법소년이 저지른 굉장히 강력범죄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법안도 발의가 된 걸로 알고 있고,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할 때도 막 이런 촉법 제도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됐다고 생각하면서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이 많긴 하던데, 저는 한편으로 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이런 강력범죄들이나 촉법소년들이나 어린 친구들이 저지르는 강력범죄가 발생한다고 해서 그 소년법의 취지나 뭐 촉법제도 자체를 폐지시킬 수 있겠냐, 그거는 사실 말이 안 되고, 어쨌든 간에 미성년자니까 아직 정신적으로 미성숙하고 그런 면이 있기 때문에 처벌보다는 교화의 방점을 두게, 두겠다는 게 법의 취지니까. 근데 이렇게 한 번씩 강력 사건이 발생하면은 범법 소년도 있고 미성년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색안경을 끼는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는 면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다수의 청소년들이나 대다수의 촉법소년이나 이런 친구들은 우리 어렸을 때랑 뭐 크게 뭐가 그렇게 다르겠어요, 사실. 비슷한데 이제 한 번씩 이런 강력범죄가 일어나고 하면은 촉법제도에 대해서 자기가 촉법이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적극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미, 몇몇 미친 있으니까 그, 그런 새끼들은 진짜 잡아 족쳐야 되겠다는 생각이 저도 들긴 하는데, 근데 이제 뭐 촉법제도 자체나 뭐 소년법의 취지나 이런 것들은 충분히 뭐 입법 취지나 이런 걸 봤을 때 공감된다. 그러니까 저런 새끼는 좀 미친 저거 저런 새끼는 사회에 풀어놓으면 나는 안 될 거라고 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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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짓이잖아 저게. 아무리 나이가 열다섯밖에 안 됐으면 어떤 정치적인 견해에 따라서 뭐 확신범이라고 보기도 어려워 보이고, 왜, 왜 저런 짓을 하는 건지 참 내 머리로 이해는 안 되지만 세상에 저런 미친 들이 너무너무 많다. 나한테도 저런 일이 안 벌어지라는 법이 있나. 저 미친 대해서는 최대한 엄하게 처벌하고 교화가 될 수 있다고 하면은 교화를 시킬 수 있는 뭐 그런 합당한 처분이 내려지면은 아, 좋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개인회생 파산하는 게 복잡해요?
서류가 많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있지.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건 말 못 해주지.
며느리도 모르는 오직 그만의 레시피로 당신의 새로운 삶을 함께합니다. 법률사무소 디스커버리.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 날 올라온 그 기사네. 제목이 회만 쏙 골라먹고 초밥 환불해달라. 존나 추접스러워 보이네. 딱 하는 이 제목만 봐도 존나 추접스러워 보이는데,
대답 나오질 않으면 당연히 놓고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놓고 이거를 가져가라고 얘기하신다. 와, 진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손님이 초밥을 시켰는데 차가워가지고 못 먹겠다. 그래서 다시 뭐 환불해달라고 하니까 업체 쪽에서 그러면은 문 밖에 놓으면 다시 가져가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데, 그걸 가지고 이제 환불해달라고 했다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근데 이제 회수를 해가지고 봐보니까 초밥에 회가 몇 개 안 남아있을 정도 회만 걷어가지고 다 처먹었다 이거 아니야 지금. 사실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 사실관계 진짜 맞다고 하면은 도라이 새끼 아니야 이건. 업주가 고객한테 그렇게 얘기했나봐요. 고객님이 십오 분 정도 방치되어 식어서 못, 못 먹겠다고 했는데 위에 사진처럼 초밥은 반만 남기고 다 드셨네요. <laughs> 모밀 우동도 일부 드셨고요. 이건 환불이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아니, 너무 상식적인 얘기지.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laughs> 회 몇 점과 우동 몇 개 먹은 게 사만 원의 가치가 있는 거 아니야.
뭔 개소리야!
그래서 사장이 아니 환불 처리했고 수거한다고 했는데 왜 음식을 드시는 거냐. 초밥을 구십 퍼센트 다 먹고 취소하면 어떡하냐. <laughs> 좀 놀랍네요 진짜. 세상에 이런 인간이 있다는 게 뭔 생각으로 그러는 건지 참. 근데 이제 그 과정에서 뭐 손님이 아 죄송합니다, 제가 뭐 좀 너무 많이 먹고 환불해달라 죄송하네요, 없던 일을 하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됐을 텐데, 아마 이제 그게 아니니까 서로 지금 뭐 제보도 하고 그런 상황으로 보이는데, 만약에 이 점주가 이걸 자기의 억울함도 적극적으로 알리기 위해서 뭐 제보하고 뭐하고 이런 거 아니었다고 하면은 그 손님이 또 그 배달 리뷰 거기에다가 뭐 여기 씨발 환불해달라고 했는데 환불 안 해주네 마네 회 다 처먹은 거 다 쏙 빼버리고 환불 안 해줬다는 것만 글을 써놓으면 사람들이 또 오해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자영업자들이 평점 테러나 이런 리뷰에 대해서 엄청나게 지금 시달리고 있는 게, 이런 <laughs> 같은 새끼들이 이걸 마치 자기의 정당한 권리인 양. 당연히 이거는 뭐 법을 논하기 전에 굉장히 상식적인 거잖아요. 뭐 환불을 받을 거면은 그 상태를 그대로 보존해놓고 뭐 환불 해달라고 하든지. 근데 먹을 만큼 다 처먹어놓고서 <laughs> 환불을 해달라고 하기엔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은데. 야, 세상에 별의 별 새끼가 다 있구나 진짜. 이건 조금 법을 논하기 전에 너무 추잡스럽다. 저걸 다 처먹고 나서 환불해달라고. 아까 저 뉴스에 나온 표현이 기가 막히네요. 치킨 시켰는데 살 다 처먹고 뼈만, 뼈만 주는 거랑 뭐 그 다를 게 뭐가 있냐 그게. 아, 진짜.
그래서 이번 편은 그럼 약간 법률적인 이야기를 해보기 전에 이거는 상식의 문제다.
그렇죠. 이게 무슨 뭐, 에이씨, 그래서 뭐 또 저런 새끼들이 또 법을 좋아해요 또. 혹시라도 이 영상을 뭐 초밥 브레이커 저 사람이 뭐, 뭐 볼지 안 볼지 모르겠지만 보면은 인생 그렇게 추잡하게 살지 마세요. 맛없으면 먹지 말든가. 처먹었으면 환불해주더라고. <laughs> 아, 내 옆에 친구나 누구 아는 사람이 저렇게 하면 난 대가리 까불 것 같아.
오케이.
제가 밥 먹듯이 그런 사람들을 보지만 아 이건 좀 심했다. 그러니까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이 기사가 팩트라는 사실 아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오늘 이제 이렇게 사건 사고 리뷰하는 거를 처음 해봤는데 이게 다시 제가 욕하려고 하는 거예요. <laughs> 언론에 많이 나온 사건들 위주로 해가지고 변호사로서 봤을 때 어떤 법률적인 내용을 알기 쉽고 조금 재밌게 그렇게 해보려고 하는 거니까, 그 재밌는 영상 같은 거 있으면 저한테도 좀 보내도 좀 주시고, 재밌는 사건들이나 그런 거 있으면 앞으로 한번 적절하게 비속어도 좀 섞어가면서 그렇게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